뭔 날도 더운데 이런 데로 오자고 그러냐. PC방 하나 가자니까. 너랑 말 좀 해봐. 야! 아씨. 야. 맛있어?
맛있어.
어? 야, 너 어디 갔었어? 내가 얼마나 찾았는데.
이 시장은 중앙시민 전통시장으로 원주 중심 관통로인 원일로, 평원로에 접하고 있고 주변에는 중앙시장, 자유시장, 문화의 거리와 접하고 있어서 원주 중심 상권을 구성하고 있지. 이외에도 다양한 전통시장이 있는데 도래미시장, 문막시장, 남부시장.
아니야, 그게 아니지. 너 어디 갔었냐고. 어? 도대체 나한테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뭐가 이렇게 귀여운 거야? 왜 자꾸 사게 되는 건데? 나 말이야, 이 시장에서 사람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도대체 시장이 대체 뭐냐고!
점점 더 빠져들게 될 거야.
내가 알던 시장은 어른들만 오는 곳이야. 내가 이런 기분을 느낄 리가 없잖아.
중앙시장, 도래미시장, 이 밖에도 다양한 시장 안에 다양하고도 엄청난 먹거리들. 시장을 느껴보니 어때?
시장은 사러 오는 곳이 아니야.
사람이 사는 곳이야.
사람이 사는 곳.